자, 경기도 안양의 복무춘 어떻게 드셨어?
네. 어, <laughs> 되게 맛있게 잘 먹었어요.
매워요.
네, 매워요.
자, 이곳은
안양.
경기도 안양이고요. 안양대교 옆이고 바로 옆에가 만안초등학교인데, 제가 이 근처에서 학교를 다녔어가지고 이십 대 때 와봤던 중식당이거든요.
음.
맛은 정확히 기억 안 나. 왜냐면 이십 대가 나한테 꽤 오래된 얘기잖아. <laughs> 바로 저곳
복무춘.
복무춘. 간짜장 하나 짬뽕 하나 주시겠어요?
간짜장 하나, 짬뽕 하나요?
예.
네. 고기튀김 나왔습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안녕하세요.
예.
짜 맛있지?
음, 너무 맛있겠다.
근데 약간 고기튀김보다 탕수육 느낌이네.
음, 맛있네.
맛있겠다. 아, 근데 좀 양이 살짝
많아?
적네. 와, 제대로 볶아진 것 같은데?
음.
으이.
바보 같은 소리.
<laughs> 바보 같다니. 이게 살짝 남자.
음, 맛있어.
오징어 봐.
우와.
왕껍질 좀 까고.
진짜 추워, 일 추워.
음, 이 맛이야.
이 맛이야?
음,
<laughs> 이십 대 때 먹던 맛이 떠올라?
음.
저희 다섯 명입니다.
이렇게 앉으면 되겠구나.
안녕하세요.
짜장면 상관없지. 짜장면
안 되긴 하네.
상관 비싸도 맛있는 데가
돈이 다르잖아. 청담 어마어마하지. 아니, 청담동 이모가 아니야. 완전
뭐 요새 해먹으면 돼. 요새 이번에도 모기만 저격하러
이번에도
저격해준다.
감바스.
감바스? 김말고기랑 감바스 먹자.
감바스 별거 없지 않을까?
감바스만 쉽지.
야, 그리고 탕 같은 거 뭐 먹을 거야?
탕? 그 조목창전골 가져가잖아. 그거 맛있어. 저녁에 mukbang 먹고. 그 다음날 홍게 아니면 짜장 라면 먹고. 저녁에 홍게랑 회서.
자, 경기도 안양의 복무춘.
네.
어떻게 드셨어?
어, 되게 맛있게 잘 먹었어요.
<coughs> 매워요.
네, 매워요.
자, 여기를 제가 이십 대 때 조금 먹었던, 먹었던 중식당인데 오면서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.
음. 네.
혹시 기억 부정이 있지 않을까?
음.
맛있다고 내가 기억을 하고 있는 거지 실제로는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할까라고 했는데 제 생각보다 더 맛있어요.
음.
고기튀김부터 얘기해 볼게요.
아, 저는 솔직히 말하면 여기 고기튀김은 제 취향 아니었어요.
음. 어. 저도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은 게 여기는 저희가 고기튀김을 먹었는데 탕수육 권해드리고 싶어요.
음. 음.
왜냐면은 저희가 느끼기에는 고기튀김 특유의 간이 있어야지 되는데 그게 거의 없었거든요.
네.
그러면은 이거는 소스를 뺀 탕수육에 가까운 거죠.
맞아요. 딱 그 튀김 나온 거 그 생긴 거 자체도 되게 탕수육 같이 나고 여태까지 먹었던 고기튀김이랑 좀 다른.
거의 그렇다고 볼 수 있고. 음. 어. 음. 하지만 여기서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거는 튀김이 엄청 맛있었어요.
음.
어, 튀김이 엄청 맛있어요.
맛있긴 했어요.
정말 튀김이 바삭바삭하고 뭐라 그럴까, 나쁜 의미로 말고 좋은 의미로 학창시절에 학교 앞 분식점에 가가지고 오징어 튀김을 시켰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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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럼 아주머니가 바삭바삭하게 구워가지고 바로 꺼내줬을 때 그런 맛. 고기도 그렇게 많이 크게 안 들어있는데 그냥 튀김이 너무 맛있었어요.
어, 맞아. 음.
그냥 튀김만 먹고 있는데 기분이 좋아.
그 튀김의 식감이 되게 좋긴 좋더라고.
음. 그러니까 어, 튀김집이라고 해도 믿을 만큼 여기 새우 튀겨서 팔면 정말 맛있을 것 같아.
응, 응. 새우.
어. 암튼 고기 튀김으로서는 실패했지만, 실패?
응. 네.
고기 튀김으로서는 만족하지 못했지만 음식 자체로는 괜찮은 거예요.
음. 다음, 간짜장.
다음 간짜장.
간짜장 맛있었어요.
저도 되게 맛있었어요.
음.
그 뭐라 그럴까, 약간 면에 텐션이 있어요.
음? 음.
조금 질기긴 한데 면 굵기 자체가 이렇게 굵지 않거든요.
네네.
그래서 뭐 전혀 나쁘지 않았고 먹는데.
음, 전혀 나쁘지 않고, 그, 되게 꽤 시간이 걸렸잖아요, 나오는데.
<clears throat> 음. 어, 그치?
엄청 그 볶는 그 소리도 되게 계속 들렸고, 되게 오랜 시간을 볶으신 것 같았는데, 그 고소함과, 음, 음,
어, 음. 끝맛에서, 이건 짬뽕도 마찬가지인데 어떤 방법을 쓰셨는지 모르겠어요. 근데 끝맛에서 살짝 단맛이 올라오는데 그게 너무 좋아요.
음, 네네. 좋아요.
그게 내가 볼 땐 여기 필살기인 것 같아.
오,
끝맛에 딱 단맛이 나니까 자꾸 먹고 싶어요.
음. 어, 맞아, 맞아.
음, 자꾸 막 꿀떡꿀떡 삼키고 싶고 식감도 아주 좋고. 저 양파 되게 좋아하거든요.
음, 어, 그쵸. 양파 너무 좋아하시지?
원래 음, 채소를 다 좋아하는 편인데 양파를 엄청 좋아하는데 양파 식감도 엄청나게 좋았고요.
네.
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만족했어요.
음, 저도 간짜장은 되게 만족했어요.
간짜장은 되게 만족했다는 건 뒤에 또 할 얘기가 있다는 거야? 고기 튀김에 만족을 못했다?
아니, 짬뽕.
짬뽕! 아, 짬뽕 호불호가 갈리는 건가? 그럼 우리 둘이서?
아니, 아니, 호불호가 갈리는 건 아닌데, 짬뽕이 저한테는 좀 많이 매웠어요.
음. 음. 어, 저한테는, 저는, 아니?
음, 추억의 맛?
최상이에요.
최상?
어, 최상급이에요. 저 매운맛을, 매운 걸 잘 먹는 건 아님에도 좋아하는 편인데, 여기 매운맛이 너무 기분이 좋았고, 끝맛에 단맛도 올라오고, 오징어가 뉴질랜드산인데, 뉴질랜드 오징어 맛있는데?
음, 음. 어, 아니, 엄청 통통해.
<laughs> 어, 어.
진짜 통통해. 어, 맛있어.
오징어는 국내산이 최고라고 생각했는데, 오늘만큼은 오징어는 뉴질랜드산.
음. 아, 오늘만큼은?
어, 뉴질랜드산. 아, 뉴질랜드산 오징어 너무 맛있었고, 저 이 매운맛이 너무 좋아요.
음, 네.
그러니까,
근데 땀을 엄청 흘리던데요?
어, 땀, 아, 지금 다 젖었어.
<laughs> 지금 머리가 다 젖었어.
어, 모자 좀 벗고 싶은데, 너무 젖어. 너무 꼴보기가 싫어. 너무 맛있었어요.
응,
저는, 어, 올해, 올해 먹었던 짬뽕 중에서는 세 손가락 안에 꼽을 수 있을 정도야.
응. 그 정도야?
다섯 개로 바꾸자. 아, <laughs> 맛있는 데가 많구나.
<laughs> 그래.
다섯 개로 바꾸자.
어, 어, 다섯 개로 하자.
어. 음, 뭐가 최상이다라고 할 수는 없는데, 그리고 사람 입맛은 전부 다 다르기 때문에 뭐 이게 제일 맛있어요 라고 할 수는 없는데, 저, 제 취향은 딱 맞았어요.
응, 응,
정말 딱 특유의 이곳만의 특별한 맛이 있고, 뭐라 그럴까, 고춧가루, 고춧가루와 고춧가루 뭐라고 그래야 돼?
응, 응. 어, 어,
이걸 태양초 같은 건가? 자, 잘 몰라요. <laughs> 딱 받았을 때부터 고춧가루가 딱 짬뽕 위에 싹 얹어져 있고 청양고추들이 고-, 그 송이송이 보인단 말이야.
어, 응, 응, 응,
매운 향이 기분 좋게 되게 올라와요.
응,
그래서 제가 볼 때는 매운 음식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은 뭐 엄청 매운 거 말고 가학적인 매운 거 그런 거 말고 그냥 매운 음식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여기 오면은 정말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응. 어, 그런 거 말고.
저는 매우 잘 먹었습니다.
아, 저는 그냥 잘 먹었습니다.
어, 아, 전 여기 나, 나중에 또 올 거예요. 문제가 하나 있네.
무슨 문제요?
주차하기가 힘들어 여기.
아, 주차.
어, 음,
그냥 뭐 어디 지나가다가 그냥 어, 빈자리 있으면 바로 들어가셔야 될 것 같아요.
음, 그래. 음, 음. 아무튼 잘 먹었습니다.
응, 잘 먹었습니다.